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예수와 창조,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의 세 번째 단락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만물의 창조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만물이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만물을 회복시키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누구신지 살펴보고 만물의 창조 목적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이 누구신지 살펴볼 텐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영으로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상반절에 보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바로 태초와 태초부터 계시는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말씀이 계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태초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보다 빠른 시점으로 영원전 태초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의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천지가 창조되기 훨씬 전부터 말씀이 스스로 존재하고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이 곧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영원 전부터 함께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천지가 창조되기 훨씬 전부터 예수님이 스스로 계셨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예수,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이시고요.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주가 존재하기 전에 말씀 되시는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다. 아멘. 처음부터 말씀이신 예수님이 계셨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본체셨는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또한 그 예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 우리가 듣고 보고 만졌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바로 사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직접 듣고 보고 손으로 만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누가 사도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신데 하나님도 예수님처럼 생겼다거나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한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계시는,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 곧 예수님이듯이 하나님도 말씀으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영이 곧 생명의 말씀인 복음을 말씀하고요. 그리고 진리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곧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것은 생명의 말씀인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고 감사함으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알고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에게서 직접 생명의 말씀을 귀로 듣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복음의 능력을 직접 눈으로 보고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생활하면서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사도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하나님의 직접 계시를 받는다고 말하는 신사도들은 이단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가르침과 이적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만이 사도이고 예수님이 특별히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전파되었던 예수님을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 성도들을 통해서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서 태초부터 스스로 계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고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에 으뜸되려 하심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복음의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한 죄사함과 생명을 얻게 하는 말씀과 부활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인 복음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물과 피로써 복음의 교회가 탄생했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성도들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를 흘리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흘리셨는데, 여기서 피는 죄사함을 상징하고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로서 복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언한 이가 성령이신데, 성령이 예수님이 흘리신 물과 피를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증거해 줍니다. 부활의 첫 열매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부활한다는 것을 성령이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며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머리만 있는 것을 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몸은 머리뿐 아니라 머리에 붙어있는 팔과 다리 등 지체가 있어야 온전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도인 우리를 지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을 예수님의 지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머리에 붙어있는 지체로서 이때 비로소 온전한 교회가 됩니다. 예수님의 지체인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서 복음의 교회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 귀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존귀하게 보시고 내가 있어서 우리 교회가 온전케 된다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교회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로서 말씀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각자의 역할을 감당할 때 온전한 교회가 되며 열매를 맺게 됩니다. 송 목사님, 선풍기 좀 틀어주세요.
그 예수님 안에서 만물이 창조되었고 만물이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태어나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닌 창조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창조되기 전부터 예수님은 스스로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만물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만물이 창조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 즉 모든 우주 만물을 예수님이 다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만물 안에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이 예수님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예수님 안에 함께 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예수님 안에, 그 예수님 안에 있던 만물이 예수님이 있으라 이렇게 말로 명령하시자 실제가 되어서 우주를 이루었고 사람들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천하 만물이 예수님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모든 만물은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태양은 밝게 빛남으로, 밤은 달은 밤을 밝힘으로, 별은 반짝임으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나무는 푸르름으로, 꽃은 아름다움으로, 동물은 창조된 목적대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땅은 생명을 잉태하고 바다는 물고기에게 서식지를 제공함으로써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조된 만물은 예수님께 반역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은 창조주를 거스르지 않습니다. 창조된 목적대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만물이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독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영광스럽게 만든 인간들만이 창조주를 거역했습니다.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고 배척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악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의 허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창조의 목적도 알지 못한 채 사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도 사람들도 창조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죽으셨는데 그분이 바로 만물을, 만물을 만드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을 위해서 스스로 죽으심으로 피조물이 창조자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창조자가 피조물을 위해서 죽으시는 것이 창조자 자신에게 영광이 됩니다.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며 문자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것이 사단은 도저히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죽어서 하나님 자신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창세, 창세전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밀알이 썩어지는 것이요, 생명을 이룸, 이름으로써 생명을 얻는 하늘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의롭게 되었고 부활을 통해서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만물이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는데 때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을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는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권들과 주권자들과 통치자들을 예수님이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예수님을 위해서 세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힘과 능력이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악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게 하신 애굽의 바로 왕이 그랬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호적령을 내려서 만삭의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가게 하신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도가 그랬습니다. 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이방의 손에 넘겨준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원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준 빌라도가 그랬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은 왕권들과 주권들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의 영장인 우리들, 만물의 으뜸인 우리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창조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창조된 목적, 우리가 태어난 이유인데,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는 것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데, 이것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웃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제일된 목적입니다. 만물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만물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십자가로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만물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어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만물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습니다. 창조된 만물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한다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조물들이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회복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만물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만물을 회복시키신 하나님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에 우리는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멀리 떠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전에 우리는 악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실 우리는 전에 하나님을 몰랐던 것뿐이지 하나님께 특별히 악하게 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배척하지도 않았고 마음으로 미워하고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을 모른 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악입니다. 이것이 악한 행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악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마음으로 원수가 되게 하는 악한 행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대신 예수님을 죽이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찢어진 성소의 휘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구원 계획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구원 계획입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예수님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다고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것이 우리의 악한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일이 바로 의로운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의로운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구원 계획을 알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의로운 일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의로운 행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직접 뭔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바라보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의로운 행위입니다. 말씀 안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의로운 행실입니다. 이것이 근신하는 것이며 믿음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기 위해서 우리는 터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터가 곧 진리의 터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들은 생명의 말씀 복음을 마음에 새기고 잘 간직하고 그 복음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복음이 구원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예수님에게서 창조되었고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로서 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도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잠깐 당하는 고난과 환난을 잘 견뎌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깨어 있을 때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소망 가운데 있을 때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이런 축복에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